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TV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뭐냐면요, 함정 감옥 탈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함정 감옥 탈출을 해볼 건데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한번 설명을 읽어보도록 하죠. 자, 제작자 스웨드, 감옥 탈출, 버그 금지, 무단 배포 금지, 이거 왜 규칙이지. 여기에 맑은 함정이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제작이에요. 도움을 주신 분 킬러님, 참고로 밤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그냥 아침으로 만들었어요. 너무 어둡길래. 자, 여기에 아이씨, 진짜 부숴. 짜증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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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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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구덩이에 빠졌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겜으로 이거 다이아 곡괭이 꺼냈어요. 제 수명, 순위, 나이, 30, 사기제. 예, 빨리 탈출하자. 여기 다이아 곡괭이로 이걸 캐는 거야. 핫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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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들키지 않게 살금살금. 휴, 아슬아슬했어. 이제 탈옥만 남은 건가. 들키기 전에 빨리 도망가자. 뭐지? 나랑 같이 가자. 아, 넌 제부, 넌 고등학교에서 같은 반이었잖아. 그래, 나도 그때 전교 1등도 하고 그랬지. 근데 너가 어떻게 여길? 아이, 잘못 읽었다. 그런데 너가 어떻게 여길? 누가 나한테, 아, 몰라. 생각하기 싫어. 억울하게 끌려왔나봐. 그때 사이렌이 울렸다. 쓰니 제부가 탈옥했다. 출구를 찾았다. 이래 제부 빨리 뛰자. 이시오. 부시지 마세요. 늦어 뛰어. 부수자마자 뛰세요. 안 그러면 탈옥 실패입니다. 왜지? 아, 그래서 삽을 준 거구나. 아, 나 진짜. 아하하. 아, 그 다음 또 뭐래야, 씨.
아, 머리가 도대체 몇 개야? 문이 보인다. 출입문이 닫기 전에 사륙을 해서 다행이야. 진짜 길과 가짜 길이 있다. Go, let's go, let's go, 저거 잘해보세요. 남자니까 무조건 뛰어간다. 야! 야, 저걸 어떻게 해? 잠깐만, 내 팀 다 잃었어. 잘못 뛰었어. 레버를 구하여 옆에 나무에 설치 고고스. 곳이 전기가 잘 안 통하는 것 같다. 잘해방, 잘해방. 벽에서 빛이 난다. 자, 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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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치. 아, 레버를 찾자, 레버를 찾자. 와, 아! 뭔가 점프맵 같은 거. 그렇구나. 근데 문이 왜 없지? 잘 찾아봐. 아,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정말. 안 되겠다, 간다. 아. 여러분들 너무 계속 죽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냥. 진짜. 안 죽었다. 예. 죽는 곳. 아, 뜨거워! 와! 똑똑.
와! 온통 피가 있다. 근데, 아니구나. 아! 아! <laughs> 나 그 칸이야. 왜? 오, 여기서 별 뛰어. 에? 오, 우와. 우와, 뭐야! 아, 배터리 없어. 아, 자, 여러분들. 우선 제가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우선은 이것은 1편으로 찍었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